네, 안녕하세요. 땅찾고 파는남자 장PD입니다. 네, 오늘의 물건 소개하겠습니다. 위치는요, 영월군 무릉도원면 무릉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으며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4502제곱미터 1362평입니다. 산속에 아늑하게 자리한 토지로 진입하면서 왼쪽 임야는 군유림으로 되어 있는, 그러면서 접근성까지도 좋은 위치 되겠습니다. 주천면 행정복지센터까지는 자동차로 5분 거리에 있으며 주변으로 환경과 소음에 관한 유해요소 전혀 없는 산속의 아늑한 남향 토지가 오늘의 물건입니다. 네, 지적 모양 확인하시겠습니다. 파랑색 화살표 방향의 지적이 매매토지의 지적 모양입니다. 빨강색 지적은 토지로 진입하는 포장도로의 모습 되겠습니다. 화살표 방향은 정남향의 방향 되겠습니다. 동그라미 부분의 임야는 군유림으로 되어 있는 임야의 모습 되겠습니다. 네, 잠시 항공 영상 보시고 곧 현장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네, 현장입니다. 지금 포장도로가 이렇게 접해 있고요. 그러면서 지금 일로 진입하는 부분이 내가 가지고 있는 도로 되겠습니다. 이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도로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도로가 이제 연결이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로의 형태로 일부 여기는 분할이 되어서 제가 쓸 수 있는 명의의 도로 되겠습니다. 지금 저기 앞에 보이시는 왼쪽 산 쪽이 이제 군유림으로 되어져 있는 임야의 모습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는 종중 임야, 그리고 끝에 이제 원폭하게 들어간 개인 밭이 있는데 맹지 되겠습니다. 그럼 뭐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길은 없고, 오늘의 토지는 접근성 아주 좋은 곳 되겠습니다. 그 주천 면소재지까지는 자동차로 5분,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한 3분 정도 걸어가시면 무릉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도보로 3분 정도 거리에는 무릉 초등학교가 있고, 그리고 또 도보로 뭐 2, 3분 정도에 내나 옆이니까요. 무릉도원면 면사무소가 또 바로 옆에 도보로 한 2, 3분 거리에 있는 그런 곳 되겠습니다.
군유림으로 되어져 있는 옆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설구산과 쌍수산이라고 하는, 아주 뭐 나지막합니다. 해발 한 500m 정도 되는 고지의 임야까지 있는 그런 유명산, 뭐 그러니까 등산할 수 있는 정도의 위치 되겠죠. 자, 지금 보여지는 부분의 임야가 군유림으로 되어져 있는 임야 되겠습니다. 저쪽을 보면 북쪽이 되겠죠. 그러니까 북쪽에 있는 임야는 군유림으로 되어져 있고, 지금 이 남쪽을 바라보는 임야는 개인인데 종중의 임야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뭐 아주 아늑하고 그 다음에 아주 완만한 평탄 작업은 뭐 거의 다 되어져 있는 그런 형태의 밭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토지는 면적이 1362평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구보다는 뭐 마음에 맞는 분들이 두세 명 정도 같이 이렇게 마음 맞는 분들이 계시다라면 분할해서 전원주택 이렇게 또 짓고 계시게 되면 정말 아늑하고 그러면서 접근성까지도 나쁘지 않은 그런 위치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저희가 이제 그 오후 시간 한 3시 40분, 한 4시 정도가량 가서 이제 촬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면 해는 볕은 계속 이렇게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이제 군유림의 임야가 끼어 있기 때문에 개인 임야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 좀 이제 편하게 쓸 수 있는 아주 큰 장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생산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은 20%, 그러면서 접근성도 좋고 도로는 이제 그 포장도로 끝나면서 내 토지로 진입하는 부분은 내 도로를 다시 매입을 해서 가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건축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없다. 도면을 보시면 처음에 제가 이제 그 도면 말씀드린 대로 포장도로에 딱 접해 있는 오늘의 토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아늑하고, 그러면서 산 속으로 들어와서 산이 이렇게 양쪽으로 삼면이 감싸고 있으면서 포근한 느낌까지도 있으면서 그리고 뒤에 북쪽으로는 군유림을 끼고 있는 오늘의 토지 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약간 경사가 조금 지대가 좀 높기 때문에 약간의 그 내려다 보이는 맛도 있고, 이 부분은 또 군유림. 네, 전체적인 토지가 아주 완만하고 아늑하고 현장에 있으면 포근한 느낌이 드는 그런 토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골 쪽에 이렇게 그 접근성 좋은 곳으로 전원주택 짓고 사실 분들 한 뭐 두 분이나 내지 한 세 명 정도 마음 맞는 분들이 매입하셔서 분할한 다음에 건축하신 다음에 이렇게 쓰시게 되면 아주 좋을 것 같고, 여기에서 그 주천강까지는 도보로 약 7분 정도 걸어가면 주천강에서 낚시도 할 수 있는, 다슬기도 주울 수 있는 그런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전부 다 이제 좋은 그런 토지 되겠습니다.
자, 현장에 오셔서 직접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항공도 확인하셨고 현장도 일부 확인하셨습니다. 궁금하신 건 직접 내방하셔서 눈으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물건 정리하겠습니다. 위치는요, 영월군 무릉도원면 무릉리라는 곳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으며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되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4502제곱미터 1362평 되겠습니다. 산속에 아늑하게 자리한 토지로 진입하면서 왼쪽에 임야는 군유림으로 되어 있는, 그러면서 접근성까지도 좋은 위치의 토지 되겠습니다. 주천면 행정복지센터까지는 자동차로 5분 거리에 있으며 도보로 3분 거리에는 무릉초등학교와 무릉면사무소, 무릉면 면사무소가 있습니다. 주변으로 환경과 소음에 관한 유해요소 전혀 없는 산속의 아늑한 남향토지가 오늘의 물건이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본 물건의 매매가는요, 평당 25만원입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물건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